네, 엄동현 선수 조상욱 선수를 맞이합니다. 네, 초구 볼이고요.
어, 잘 던졌다.
네, 잘 던지고 있습니다. 엄동현 선수. 오늘 투수 데뷔전 엄동현. 살짝 빠지면서 선두 타자 볼넷으로 출루하는 시흥 리틀입니다. 다음 타자 강동현 선수입니다. 이 루 도루. 네, 오, 이걸 잡아냅니다. <laughs> 윤태환. 이 루 주자를 잡아내는 윤태환입니다. 아, 느린 그를 보시면 네, 깔끔한 풋워크. 유격수 조민환 선수도 아주 잘 잡아줬어요. 선두 타자를 삭제시키는 윤태환. 엄정훈 선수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자, 삼 루 땅볼인데 아, 좀 어렵겠는데요. 이걸 또 잡아내면서 <laughs> 분당구비 리틀 야구단이 멋진 수비로 엄정훈 선수를 돕고 있습니다. 조영민 선수가 차분하게 잘 잡아줬고요. 카메라에 안 나오지만. 자, 원바운드 송구를 수비 요정 김원재 환상적인 캐치입니다. 네, 엄동현 선수 뭐 이러면 힘이 나죠. 김하연 선수를 맞이합니다. 엄동현. 삼진입니다. 데뷔 첫 삼진을 기록하는 엄동현. 자, 다음 우리의 공격입니다. 자, 윤태환 선수 나왔습니다. 아까 멋진 주를 잡아냈는데, 네네네. 일 루 땅볼. 시흥 이승민 선수의 멋진 수비. 원아웃이 됩니다. 다음 타자 임태준. 아, 이게 스트라이크 되네. 포수의 framing이 좋습니다. 쳤습니다. 투수 지나갔지만 이 루수 잘 잡아서 일 루로 아웃! 단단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시흥 리틀입니다. 자, 조민환 선수입니다. 삼자 범퇴는 좀 안 되죠. 조민환. 네, 바깥쪽 공 잘 보면서 쳤습니다. 일, 이 루간을 가르는 조민환. 오늘 멀티히트. 이 안타 경기를 만들어내는 조민환입니다. 네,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잘 밀어쳤습니다. 어, 훌륭합니다. 자, 다음 타자 조영민이고요. 조민환 선수도 뭐 빠른 편이기 때문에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 루자 조민환 뜁니다. 이 루에서 어... 아니, 변상우 선수도 멋진 수비로 화답을 하네요. 이거 양팀 배터리 그 포수의 대결이 아주 흥미진진합니다. 뭐 우사인 볼트도 아웃되지 않았을까 싶은데.
네, 다시 돌아왔습니다. 현재 일 대 일 사 회 말 시흥 리틀팀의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. 투수는 엄동현 선수고요.
네, 초구 빗나갔습니다. 자, 윤태환 선수가 오늘 포수 마스크를 썼는데 어, 이 루 도루를 한번 잡아내고 삼 루 도루를 한번 잡아내고 보살만 두 개를 기록했습니다. 이 구 들어갑니다. 아, 네, 좋습니다. 엄동현 선수는 이제 투수 데뷔전인데 오늘 상당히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. 어, 야, 뒤로 갑니다. 뒤로 갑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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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타입니다. 장타입니다. 자, 이건 삼 루까지 가겠네요. 자, 김상현 선수에서 릴레이가 되고 있고요. 자, 홈까지 들어오진 않습니다. 초구 맞이합니다. 아, 이게 빠지면서, 아, 아깝네요. 타구가 좀 휘어나가면서 안타가 됐고요. 오윤범 선수가 아깝게 놓쳤습니다. 자, 이 대 일 다시 시흥이 앞서갑니다. 네. 서드! 서드! 어, 네! 아웃입니다. 자, 오늘 분당구비 리틀 야구단에 어, 이건 뭐 대단한 기록인 것 같은데요. 그 분당구비 리틀 야구단이 현재 사 회 말 수비 중인데 아웃카운트 아홉 개, 이제 열 개를 잡았는데 그 중에 세 개가 포수가 만들어낸 보살입니다. 윤태환 선수 멋진 데뷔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네, 빠지면서 볼넷 주자 일 루. 괜찮습니다. 우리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사 회 말 현재 이 대 일로 시흥 리틀 앞서 있고 일 사 일 루 투수는 엄동현, 포수 윤태환. 네, 네, 삼진으로 처리합니다. 자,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. 이 사 주자 이 루. 네, 좋습니다. 체인지업 같은 직구로 원스트라이크를 잡아냈습니다. 엄동현 좋습니다. 네, 투스트라이크입니다. 결정구 삼진아웃! 엄동현 본인의 투수 데뷔전을 이 이닝 일 실점으로 틀어막으면서 아, 아주 성공적인 투수 데뷔전을 마쳤습니다. 아하, 네, 그 오 회 초 공격인데요. 조영민 선수가 아, 네, 뭐 화면에 담을 새도 없이 빨리 사라져줬습니다. <laughs> 네, 원아웃입니다. 안타깝습니다. 자, 정윤호 선수 대타로 나왔습니다. 정윤호. 네, 정윤호 선수가 몸은 체격은 좀 작지만 출루율은 장난이 아닙니다. 자, 타석엔 정윤호. 네, 그렇죠. 벌써 투볼.
네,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 왠지 또 출루할 것 같습니다. 정인우 선수는 거의 타석 나가면 출루합니다. 출루율 거의 한 칠 할, 팔 할? 자, 과연? 그 보세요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출루하잖아요. 아, 정인우 출루합니다. 원아웃 주자 일 루. 리드 상당히 깁니다. 이시연. 어, 네네네. 걸렸는데요. 살았습니다. 이시연. 아, 네. 이시연. 저기 일부러 그런 걸까요? 작전일까요? 네, 아무튼. 어, 잘했어요. 원아웃 주자 이 루, 일 사 주자 이 루. 약 타석에 양현욱. 쳤습니다. 삼 루 땅볼. 삼 루 놓쳤고, 놓쳤고, 놓쳤고. 빈 글러브로 태그한 것 같았는데 아닌가요? 네. 아, 이시연 선수가 그, 안타깝습니다. 네. 투아웃 주자 일 루, 이 루 주자가 삭제됐습니다. 엄동현. 어, 네네네네. 잘 피했어요. 잘 피했어요. 네네. 주자 이 루. 어, 네네네. 아, 예, 잘 커트했습니다. 네, 제 오른손가락 오 센티미터 옆으로 타구가 날라왔는데요. 네, 전혀 긴장하지 않았습니다. 네, 정말 많은 노력을 했던 선수 쳤습니다. 자, 자, 이루수가 잡아서 네, 안타깝습니다. 안타깝게도 득점에 실패하는 분당구 리틀입니다. 네, 오 회 말 시흥 리틀의 공격입니다. 네, 몸쪽. 아, 뭐 폐부 세력을 찢는 듯한 직구. 몸쪽 직구. 아, 제가 타석에 있었다면 오줌 찔끔했을 것 같은 직구. 지금 잘 들어왔습니다. 자, 이, 네, 또 들어갑니다. 투 스트라이크 투볼. 김상현 선수. 투 스트라이크 투볼에서 네, 삼진. 어, 계속 들어갑니다. 뭐 저거는 어, 김광림 감독님도 치기 힘들 것 같습니다. 아, 뭐 멋진 직구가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. 체감속도 백사십 킬로미터. 이거, 아, 못 쳐요. 못 쳐요. 몸쪽 직구 장난 아닙니다. 뭐 이거는 니퍼트가 던지는 것 같은 느낌. 투 스트라이크 노볼. 태연 선수 힘내주고 있습니다. 네! 주타자 연속 탈삼진. 김상현. 김상현. 계속 들어갑니다. 체감속도 백오십 킬로미터. 니퍼트가 감탄할 만한 직구를 던져주고 있습니다.
네, 어, 무섭습니다. 약간 소름 돋는 직구. 뭐 김상현 선수 자신감 넘칩니다 지금. 투 스트라이크 원볼. 어, 세 타자 연속 탈삼진 김상현. 케이케이케이. 오 회 말 리, 시흥 리틀의 공격을 삭제했습니다. 돌아왔습니다. 분당구비 리틀 야구단의 마지막 공격입니다. 육 회 초 현재 일 대 이로 뒤지고 있고요. 자, 육 회 초 마지막 공격입니다. 일 대 이 한 점 차로 뒤지고 있기 때문에 뭐 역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선두타자 김상현. 풀카운트. 잘 봤습니다. 자, 불씨를 살려줬습니다. 김상현 선수가. 무사주자 일 루 같은데요. 뜁니다. 뜁니다. 이 루! 이 루! 세이프 좋습니다. 오윤범 쳤습니다. 오익수! 우익수! 잡았습니다. 아, 우익수 플라이로 물러나는 오윤범. 그래도 잘 쳤습니다. 중요한 순간 쳤습니다. 아, 떴는데요. 자, 이게 어떻게 되나요?
야구학교 블루 팬더.
삼 루 주자 삼 루수가 놓치면서 삼 루수가 놓치면서 원아웃 주자 일, 이 루. 아, 근데 공이 너무 높, 높게 떴기 때문에 삼 루수가 좀 잡기가 어려웠습니다. 자, 원아웃 주자 일, 이 루. 육 회 초 분당구 B의 마지막 공격 일 대 이로 한 점 뒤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포수로서 삼 보사를 만들어냈던 윤태환이 나왔습니다. 이 루 쳤습니다. 삼 루수 일 루에서 아웃. 아, 네.
분당
투아웃 주자 일, 삼 루가 됩니다. 박준성 선수가 지금 대주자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박준성 선수가 대주자로 공식 경기 첫 번째 데뷔를 합니다.
분당
네, 윤태환 선수 수고 많았고요. 자, 박준성 선수가 나왔습니다. 일 루자 박준성, 삼 루자 김상현 둘 다 엄청나게 빠른 선수들입니다.
야구학교
작전 야구가 가능할까요? 네, 스트라이크. 바깥쪽 살짝 뻗치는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! 아, 네. 삼 쪽 파울 되면서 투 스트라이크로 몰리게 되는 이태준 선수입니다.
야구학교 블루 팬더.
삼진 나가면서 네, 오늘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